귀에 쏙쏙 들어오고 입으로 술술 나오는 영어 한마디 시간입니다. 오늘도 일상생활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표현 한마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혹시 알고 있는 내용, 특히 듣기 싫은 말을 계속해서 꺼내는 사람이 있진 않나요? 예를 들어 살이 조금 쪘는데 주변 사람들이 너 요즘 살찐 거 알지? 라고 말을 해온다면 당황스럽기도 하고 다소 불쾌해질 수도 있겠죠? 오늘은 이와 관련된 영어 한마디를 배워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영어 한마디 바로 Don't rub it in 입니다. Rub 이라는 단어는 본래 문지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상대에게 상처가 있는 부분 혹은 민감한 부분에 대해 계속해서 그 부분을 문지르면 더욱 아프고 쓰라리기 때문에 그러지 말라는 의미에서 나온 말이 바로 Don't rub it in 이라는 표현입니다. 즉 이미 알고 있는 얘기니 그만 들먹거려라는 의미인 거죠. 앞으로 나에게 자꾸 싫은 말을 반복해서 하는 사람에게 Don't rub it in 이라고 말해볼 수 있겠죠. 오늘의 영어 한마디 모두 기억하셨나요? Don't rub it in. 자꾸 들춰내지 마. 모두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표현으로 찾아뵙겠습니다.